삼성전자 갤럭시 S25 자급제 SM-S931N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6.2인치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120Hz의 주사율로 웹서핑과 SNS 이용 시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고 자급제 모델로 불필요한 통신사 앱 없이 자유로운 요금제 선택이 가능합니다. 구매 후기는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, 카메라 화질이 훨씬 개선되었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갤럭시 S25는 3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튼튼한 휴대폰으로 추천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